테러리스트 놈들. 아무래도 정면 승부로는 상대가 안 된다는 걸 눈치챈 것 같아요. 도청장치가 탑재된 무인 로봇으로 염탐을 해봤는데요. 테러리스트 놈들, 억제기차에 폭탄을 설치하려는 것 같더군요. 억제기차가 파괴되면 강력한 차원종들이 출몰할 거고 이 일대는 큰 혼란에 빠지겠죠. 그 전에 테러리스트들의 근거지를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적들은 지금 구로역 인근의 쇼핑몰에 잠복 중이에요. 손님이 가셔서 선수를 쳐주세요. 그래서 억제기차를 지키는 거예요. 잘 부탁드리죠, 손님.
누나, 정말 강하시네요. 난민 여러분이 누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이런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니 무척 기쁘군요.
정말 대단하세요. 어린애들은 누나처럼 막대기를 휘두르며 춤을 추고 있고요.
저런, 그러다가 다치는 아이가 생기면 큰일인데요. 언제 한번 부족한 솜씨로나마 기술 지도를 해줘야겠군요.
그래주신다면 아이들도 좋아하겠네요. 난민들은 누나를 결코 잊지 않을 거예요. 그건 그렇고요, 누나.
말씀을 좀 전해달라고 했어요. 특경대 여러분이요.
테러 조직의 주둔지는 특경대 쪽에서 마무리를 지으시겠대요. 그 사이에 누나는
역 근처와 빌딩 옥상에 있는 테러 조직의 잔당을 처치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하셨어요.
잘 부탁드려요, 누나. 저는 아이들이랑 함께 누나가 싸우시는 거 구경하고 있을게요.
네, 저희 일족의 기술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돌아왔군. 잠깐 기다려. 너에게 가르쳐줄 게 있어. 아무래도 넌 아직 눈치를 못 챈 것 같으니 내가 직접 가르쳐주겠어. 잘 들어, 파이. 중요한 이야기야. 어느 빌딩 옥상 쪽에서 강한 적의 기척이 느껴져. 꽤 강해. 아무래도 적의 우두머리일지도 몰라.
미안해요, 헤이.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 역시 나는 수련이 한참 부족해.
그쪽이 힘을 숨기고 있어서 그래. 하지만 아무리 힘을 숨겨도 위상 능력자는 자기 몸에서 흘러나오는 위상력을 완전히 차단할 수 없어. 호흡을 가다듬고 느껴봐. 그럼 느껴질 거야.
헤이, 정말 송구하지만 당신의 기척이 너무 강해요. 저도 암살자로서 익힌 기술이 있긴 하지만
감지 못하는 거야? 어쩔 수 없군. 내가 직접 나가서 안내를 해줄게. 그러면 되겠지. 게다가 상대는 강적이야. 너만 보내는 건 불안해.
부끄럽네요. 제 미숙한 솜씨로 인해 당신에게 폐를 끼쳤군요. 할 수 없죠. 헤이가 싸우는 모습을 보며 한 수 제대로 배우겠습니다.
<laughs> 그래, 내 움직임을 잘 보고 배우라고. 좋아, 그럼 가보자고. 저 빌딩 너머에서 강한 힘이 느껴져. 저게 대장일 가능성이 높아. 가서 혼쭐 내주자고.
네, 출발하죠. 다만 적들이 당신을 노리는 건 주의하세요, 헤이.
흥, 걱정할 필요는 없어. 알다시피 난 너보다 훨씬 세거든.
그야 물론이죠. 헤이가 누군가에게 지는 모습은 상상이 가지 않는걸요.
걱정 마. 내가 널 지켜줄게.
멋진 풍경이군요. 차를 마시며 보기에 좋은 풍경이에요.
저 아이야. 저 아이한테서 힘이 느껴지고 있어.
아이가 아니에요. 제 이름은 카밀라. 칼바크의 병대를 이끄는 수장이죠.
그래, 네가 그 병대의 수장이었군.
저렇게 어린 소녀가 테러리스트들을 이끄는 대장이라니.
또 어린아이라고 저를 모욕하는군요. 하지만 전 어른이니 그런 도발에 넘어가지 않겠어요. 오늘은 싸움이 아니라 인사를 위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이 이곳에서 벌인 싸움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법 잘 싸우시더군요. 그런데 이를 어쩌죠? 여기 있는 제 부하들은 양동이었어요. 병대의 진짜 정예부대는 지금 다른 곳에서 진짜 중요한 임무를 수행 중이죠.
이봐, 뭔진 모르겠지만 얼른 덤비기나 해. 널 때려눕힌 뒤에 인질로 잡으면 네 부활한 녀석들도 얌전해지겠지.
음, 이렇게 과격한 사람이라니. 당신 정말 알파퀸의 클론이 맞나요?
그런 식으로 날 부르지 마! 난 흑지수, 알파퀸과는 달라!
과, 과연 그렇군요. 좋아요. 그렇다면 흑지수. 미안하지만 오늘은 싸울 기분이 아니에요.
강남으로 오세요. 그곳에서 상대해드리죠. 그럼 이만 실례하죠. 그때까지 건강하시길.
적의 대장과 접촉을 하고 오셨군요. 카밀라, 칼바크의 병대. 이들은 데이비드와 이리나가 이끌던 베리타 여단에서 갈라져 나온 무장 조직이에요. 최종적으로는 데이비드와 대립해서 유니온을 도와주기도 했죠. 하지만 결국 테러 조직은 테러 조직이에요. 데이비드가 쓰러진 뒤에는 유니온의 추적을 피해 자취를 감췄죠. 아무래도 그들은 지금까지 구로의 난민들 속에 섞여서 몸을 숨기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러다가 애쉬와 더스트의 사주를 받고 흑지수를 확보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고요. 그런데 이곳에 있던 테러리스트들이 양동이었다니. 그럼 진짜 테러리스트들은 어디에 있던 걸까요? 일단은 관계부서의 상황을 알리고 특이사항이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특이사항이 발견되면 말씀드리죠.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하품해도 모른 척 해주세요.
에, 요원님, 큰일이에요.
시차 때문이니까.
관계부서에 특이사항이 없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강남 쪽의 특경대에게서 특이사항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강남이 수수께끼의 무장조직에 의해 공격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수께끼의 무장조직. 테러리스트의 동료겠군요.
서둘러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곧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휠 오브 포춘, 발진! G타워에 도착하셨군요. 지상에서는 이미 적 병력과 특경대가 교전을 벌이는 중입니다. 그러니 이번 작전에서는 이 타워의 옥상을 거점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곧 작전이 시작될 겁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계십시오.
이곳에서는 과거에도 작전이 치러진 적이 있죠. 이쯤 되면 저주받은 빌딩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겠군요. 물론 저는 저주 같은 비과학적인 건 믿지 않는 게 신조지만요.
저는 제법 믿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 멀미에 잘 겪는 저주에 걸린 것 같아요. 단단한 지면, 흔들리지 않는 대기. 정말 안정적이군요. 아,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어, 원인을 분석해보죠. 멀미는 눈으로 보는 것과 자기 몸이 움직이는 것의 차이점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 갑자기 시력이 달라지는 경우에 생기기도 하거든요. 손님의 그 특별한 눈과 관계는 없을까요?
아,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이 눈은 이 검을 처음 가졌을 때 색이 바뀌게 된 것이라서.
아, 그렇죠. 위상 능력자들은 위상력에 각성하면서 눈동자 색이 바뀌니까. 어라? 좀 이상하네요. 두 개 이상의 위상력을 갖고 있다 해도 눈동자 색이 바뀐 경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뭐야 이건? 테러리스트 놈들, 왜 강남을 습격한 거지? 아니, 이유는 어찌됐든 좋아. 감히 이런 짓을 벌이다니.
진정해요, 헤이. 적들은 당신을 노리고 있어요. 어쩌면 당신을 자극해서 튀어나오도록 하기 위해 이런 짓을 하는 건지도 몰라요. 그러니 여기서는 제게 맡겨주세요. 당신의 분노를 이 검에 싣고 적들을 베어버릴게요.
말 하나는 잘하는 녀석이라니까.
네, 요새 들어 이상하게 말재간을 칭찬받네요. 그렇게 달변가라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
칭찬하는 거 아니거든. 그럼 네가 나 대신 나가서 녀석들을 혼내줘.
수고하셨습니다. 적과 교전을 벌이시느라 계속 출동해 주셔야 할 것 같지만 그 전에 정보 공유를 하도록 하죠. 자세한 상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것에 한해서요. 현재 대위 상병기로 무장한 무장 조직이 강남을 습격 중입니다. 무장 조직은 카밀라가 이끄는 칼바크의 병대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이들은 구체적인 범행 성명을 밝힌 바가 없어요. 이들의 테러 행각에는 구체적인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저 불을 지르고 파괴하는 중입니다.
이 무레배들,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 파괴 행각이 있기 얼마 전에 익명의 제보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덕분에 시민들의 대피는 완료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인명피해가 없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재산 피해 역시 최소화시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 요원님, 계속해서 적들을 상대해 주십시오. 시민들의 재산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누나, 안녕하세요.
아니, 당신은 편의점에 있던... 왜 여기에 계신 겁니까?
그게 얼마 전에 이 근처에서 저희 편의점에 체인점이 생겼는데요. 거기에 물건을 배달하러 왔다가 그만 저도 여기에 고립되고 말았어요.
이미 대피하긴 너무 늦은 것 같고, 여기 있는 게 오히려 안전할 것 같아서.
너, 너무 걱정 마세요. 이런 상황엔 익숙하니까요.
이런 고약한 상황에 익숙하시다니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 많이 처한 건 사실이지만 그때마다 곁에 든든한 클로저가 있었거든요.
그렇군요. 부족한 몸이지만 힘 닿는 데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당신을 지켜주었던 든든한 클로저들 못지않게요.
누나, 부탁드려요.
강남을 구해주세요. 하시는 김에 저희 편의점 이 호점도요.
안심하세요. 이 근방의 수호에 관해선 이미 명받은 상태입니다. 설사 명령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힘 가진 자는 힘 없는 자를 지키는 것이 마땅하죠. 그것이 제가 가진 의협심입니다.
우와, 멋있어요, 누나. 그야말로 정의의 사도로군요.
<laughs> 정의를 내세울 만한 사람은 아니지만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모쪼록 마음 편히 기다려주세요.
네, 누나. 다녀오시면 먹을 거라도 대접해드릴게요. 편의점 도시락 같은 거지만.
클로저, 왔군. 우리는 칼바크의 병대, 칼바크님의 뜻을 잇고 카밀라님의 명을 따르는 자들이다.
저는 유니온에 소속된 클로저, 파이 윈체스터입니다. 당신들의 파괴 행각을 막으러 왔습니다. 순순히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 주십시오.
너무 흥분하지 마라. 이야기를 전하러 왔을 뿐이야. 너희가 클론 알파퀸을 데리고 있다는 건 알고 있다. 순순히 그녀를 넘겨라. 그렇게만 해준다면 우리도 순순히 물러나 주겠어. 하지만 만일 넘기지 않고 저항하겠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신서울을 파괴할 거다. 철저하게.
유감스럽지만 헤이는 제 벗. 당신들에게 넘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 그것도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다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신경 쓸 것 없다. 그럼 조만간 다시 만나지. 우리의 파괴 행각을 막아봐라, 클로저. 최선을 다했어.
적들이 마침내 성명을 발표했군요. 목적은 역시 흑지수 씨를 손에 넣는 거였어요. 저들의 배후에 애쉬와 더스트가 있는 게 분명한 것 같네요. 그나저나 언제쯤 익숙해질까요? 그 흑지수란 이름 말이에요.